무기에 써있는데, 무기에.
무기가 아니라 몰랐어.
어?
봐봐. 유지되는 동안이니까. 근데 죽으면 없어져요. 나 제발 나 좀 살려줘.
몸이 가벼워졌어.
개이득인데? 아니, 빨리 나와, 나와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깨주지.
보고.
본때를 보여주지.
어, 나 이거 지금 알았냐?
몸이 가벼워졌어. 위험해.
바보.
이 독을 견딜 수 있을까?
인정? 아, 저 이거 먹고 와야겠다, 이제.
쉬운데?
네, 빨리 먹어요. 저 빨리 끝내죠.
간단하군. 이거면 <laughs>
갑시다. 아, 갔네?
너 왜 안 와? <laughs>
몸이 가벼워졌어.
아, 렉 걸려, 진짜.
이제부터다. 간단하군. 쉬운데? 때린데 또 때리기! 치료가 필요해. SP가 약하네.
지금은 안 돼. 이런 걸 기대하지 않았는데.
8판 남았다고?
몸이 가벼워졌어.
네,
예. 다 피해주지.
이상하네. 근데 피 좋아가지고.
유타만 바르칸트가 세 판씩.
이제부터다. 바쁘니까 비켜.
우리 난 피 왜 이렇게 없지?
쉬운데? 몸이 가벼워졌어. 이제부터다. 이거면 <laughs> 다 피해주지.
실망스럽네요.